안녕하세요. 아저씨의 오락실입니다. 오랜만에 젤다의 전설 왕눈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헤브라 공역에 나와 있는데 하늘에 있는 블록 골렘을 전부 다 잡아볼까 합니다. 지상에는 블록 골렘이 한 마리도 없고요. 하늘에는 총 15마리의 블록 골렘이 살고 있는데 오늘 이 블록 골렘을 전부 다 잡아볼까 합니다. 그동안 저는 혼자 플레이를 하면서 이 방어구를 업그레이드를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방어구 수집가 놀이를 했는데 지금 리토 세트는 아직 풀강을 못했고, 어깨보호대 요거 더위 세트도 사막 세트도 풀강을 못했고, 러버 세트도 풀강을 못했고, 아직 풀강을 못한 옷들이 좀 있습니다. 몇 개. 그래도 꽤 많은 옷들을 강화를 했다. 일단은 가장 첫 번째 블록 골렘은 카하타나우메의 사당 왼쪽에 있는 블록 골렘입니다. 사당 이동해서 뒤쪽으로 떨어지면 블록 골렘이 저기 밑에 살고 있습니다. 저 블록 골렘을 잡았었는지 안 잡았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블록 골렘은 총 3종류가 있습니다. 일반 블록 골렘, 중등, 그 다음에 상등이 있는데 이 상등이 가장 까다롭긴 합니다. 얘는 지금 뭔지 모르겠지만 야수신의 활이 있으면 굉장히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뭐야, 벌써 다 잡았네. 이렇게 일반 블록 골렘이었나 봅니다. 얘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블록 골렘을 잡아주었습니다. 두 번째 블록 골렘은 서헤브라 하늘제도에 있는 이죠오의 사당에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요 가운데쯤에 있는데 위에 있지는 않고 요 밑에 쪽에 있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주면 블록 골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얘는 일반 블록 골렘이에요. 토벌 완료. 하나, 둘, 야수신의 활로 네 발만 쏘면 잡을 수가 있네요. 일반 블록 골렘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세 번째 블록 골렘은 타반타 하늘제도 가노사의 사당 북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쪽인데 저 밑에 아래쪽에 있네요. 이 블록 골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아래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잡는 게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 블록 골렘은 안 잡았던 것 같은데 중력이 굉장히 약한 하늘섬에 있는 블록 골렘이네요. 나 여기 있다. 잡아봐라. 상등 토벌 완료. 상등이 아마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저 코어라고 하죠. 저 코어가 계속 이동하기 때문에 잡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제가 지금 마스터 소드를 가지고 있는데 이 마스터 소드로 이 블록 골렘의 블록을 스크랩 빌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발이 하나 좀 부족한 블록 골렘이 나오는데, 이 스크랩 빌드 된 소재를 제거하고 다시 한번 스크랩 빌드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스크랩 빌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개를 했고요. 세 개, 그리고 네 개, 그리고 다섯 개. 하늘에 떠 있네. 여섯 개. 그러면 이렇게 무너집니다. 이렇게 무너졌을 때 잽싸게 본체 코어를 가서 때려주면 굉장히 수월하게 잡을 수 있다. 그런데 이렇게 공중 위로 올라가면 어떻게 하느냐? 굉장히 쉽습니다. 리버레코로 되감기를 해주고, 어이구, 타야 되는데 못 탔네. 리버레코로 저 블록을 타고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 위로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응? 네, 뒤집어질 것 같은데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안돼, 아니, 안돼, 안돼, 안돼. 탔어. 못 탔는데 퓨? 위로 올라갈 순 없네요. 다시 리버레코. 일로 오세요. 던져주세요. 되감기 타고, 안돼! 실패. 또 실패했습니다. 자꾸 실패하네요. 벌써 세 번째 실패인데 이번에는 꼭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져주세요. 와우.
오, 탔어, 탔어. 제대로 탔습니다. 짠! 이렇게 올라오고 때려주고, 요 코어를 또 때려줘야겠죠? 활로 때릴까요? 활이 더 공격력이 좋습니다. 마스터 소드보다. 네. 네. 이렇게 하면 상등 블록 골렘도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블록 골렘도 다 잡았습니다. 네 번째 블록 골렘은 서하이랄 하늘 제도에 이렇게 동떨어져 있는 하늘섬이 하나가 있는데 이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접근을 하기가 초반에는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타우음히요의 사당에서 호버바이크를 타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쪽 어딘가에 있는 것 같은데 둥실둥실 혼자 떠있는 그런 하늘섬. 호버바이크를 꺼내서 타고 가주겠습니다. 꽤 멀리 있습니다. 꽤 멀리. 표시를 해놔야겠는데. 찡! 저쪽 위에 있네요. 그래도 생각보다 호버바이크를 타고 가면 멀지 않을 겁니다. 여기는 조망대에서 접근을 하기도 불가능한 곳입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탈 것을 타고 접근을 해 주셔야 수월하게 다가갈 수 있다. 저는 지금 이 배터리를 전부 다 채웠는데 배터리를 한 줄 다 쓰고 나서야 이 블록 골렘이 있는 하늘섬에 이제 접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여기는 온도가 추운 것 같진 않으니까 공격력이 강해지는 야만 세트를 입어줘야겠네요. 얘도 아마 접근하기 힘든 곳에 있으니까 상등 블록 골렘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미 잡았었네요. 얘는. 하늘에서 접근하면 굉장히 쉽게 공격할 수 있다.
오케이. 공중에서 떨어지기 전에 다 잡아버렸습니다. 이야. 네 번째 블록 골렘은 해치웠습니다. 다섯 번째 블록 골렘은 남하이랄 하늘 제도에 있는 지노도카오의 사당 요 왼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 광휘의 열매를 먹어주고요. 아래쪽에 있을 것 같은데 저 아래쪽에 있네요. 이놈은 또 무엇이냐? 너는 상등이냐 중등이냐? 와우. 상등인지 중등인지 알아보기도 전에 잡아버렸습니다. 야수신의 환이 이렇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 블록 골렘은 시작의 하늘섬 요 아래편에 있는 블록 골렘입니다. 저는 나초야하의 사당으로 워프를 했고요. 여기에서 이제 밖으로 나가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길이 나 있고 이쪽이네. 아마 요 블록 골렘도 아래 위치에 있어서 굉장히 접근하기 쉬울 겁니다. 저쪽에 동그란 하늘섬이 보이는데 아마 저기 있을 겁니다. 오, 자세 잡고 있는데요. 요거겠지. 요게 코어겠지. 응? 두 대? 두 대 만에 끝난다고? 아마 일반 블록 골렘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템도 적게 주는 거 보니까. 일곱 번째 블록 골렘을 잡기 위해서 시작의 하늘섬에 있는 이음이사의 사당에 왔습니다. 이 필론의 하늘제도 이쪽에 이제 동그랗게 또 동떨어져 있는 하일리아 섬 상단에 있는 하늘섬인데 이쪽에 블록 골렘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호버바이크를 타고 접근을 하셔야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짠! 만들어주고 날아서 저쪽에 이제 로미섬이 보이고요.
아마 저쪽에 있는 섬일 것 같은데, 저기 있습니다. 로미섬에서 접근을 하면 아마 더 멀겠죠? 거의 다 도착을 했고요. 블록골렘이 아래에서 혼자 기어다니고 있는데 이 블록골렘은 상등입니다. 상등. 그래서 아마 활을 꽤 많이 맞춰야 되지 않을까. 4발, 5발, 6발, 7발, 7발이네요. 야만 세트를 입고 상등은 7발. 짜잔. 응? 저쪽까지 떨어졌네. 조나우 에너지. 여덟 번째 블록골렘은 4명의 섬에 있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이제 블록골렘의 전투장이 보이는데, 저는 조쿠우시니의 사당에 워프를 해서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위로 트레르프를 해주시고요. 번개가 이렇게 콰당콰당 치면서 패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야만족의 모자 대신에 이 전기를 방어할 수 있는, 전기 무효를 할 수 있는 호루의 투구를 써줘야겠습니다. 이걸 써주고 아래쪽에 혼자 또 감시놀이를 하고 있는데 발견도 하기 전에 처치를 해줘야지. 여덟 방. 모자를 벗었다고 화살을 한 방 더 쐈습니다. 유후. 아홉 번째 블록 골렘은 이 하테르 하늘제도 남쪽에 있는 쿠마마이노의 사당 오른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쪽인 것 같은데 저기는 굳이 호버바이크를 타고 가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걸어서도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호레 투구는 이제 필요가 없지. 여기는 번개가 안 치니까 다시. 전기 열매. 힙. 친구들을 안 꺼냈네요. 친구들을 좀 꺼내줄까요?
하늘섬에 왔을 때는 이런 열매들을 잘 파밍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기는 스프링이 있어서 bullet time을 만들기가 아주 쉽겠네요. 이렇게 올라가서 스프링을 치면 하늘로 날아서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코어가 숨어져 있네. 짜증나. 이쪽인 것 같은데. 상등, 얘도 상등이네요. 근데 코어가 숨겨져 있어서 제대로 bullet time을 쓰지 못했습니다. 아우, 튤리 너무 거추장스럽다. 예. 이게 9번째였나요? 9번째 블록 골렘을 잡아주고, 10번째는 이 남하테르 하늘제도 하늘섬에 이렇게 동떨어져 있습니다. 야, 컬산 위에 있네요. 여기는 호버바이크를 타고 접근을 해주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호버바이크를 짜잔 타고 가겠습니다. 꽤 멀리 날아가야 될 것 같은데 다행히 위에 있지는 않고 아래쪽에 위치해 있어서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패러세일을 타고 날아서 접근을 하기에는 조금 멀어 보이죠? 10번째 블록골렘. 이 블록골렘도 상등입니다. 상등. 그래서 또 코어를 숨기고 있네요. 야비하게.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겠는데요. 오, 맞긴 맞았다. 작은 틈새를 이용해서 예, 빨리 본체를 때려줘야 해요. 와우, 끝났습니다. 11번째 블록골렘을 잡기 위해서 이 라넬 하늘제도에 있는 물이 샘솟는 섬, 이 안에 이고쇼음의 사당으로 왔습니다. 요 어디쯤 블록골렘이 있는데 아마도 하단에 있을 거예요. 아래쪽에. 그래서 또 내려가서 잡아줘야 됩니다. 아, 저기 있다, 저기. 저쪽에 있네요.
여기서는 bullet time을 만들기가 아주 쉽습니다. 그냥 점프만 하면 bullet time이 됩니다. 그리고 바닥으로 잘 떨어지지도 않아요. 찾아봤나? 짜잔. 아마도 일반 블록 골렘이지 않을까. 자, 그리고 이제 11번째, 12번째 블록 골렘은 요 란의 하늘제도 요 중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루타구마치의 사당에서 날아가셔도 되고, 저는 그냥 이쪽에서 요 블록 골렘을 잡았으니까 바로 날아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이 이쪽 방향인가? 핀을 찍고 호버바이크를 만들고 날아서 접근. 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역시 bullet time으로 활을 쏴주고요. 이 블록 골렘은 중등입니다. 중등. 딱 네 발의 화살로 끝이 났습니다. 아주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짜자잔. 13번째 블록 골렘을 잡기 위해서 남추낙 하늘제도에 있는 나타카카의 사당 이쪽으로 왔습니다. 이 북쪽에 역시 블록 골렘의 전투장, 동그란 전투장이 보이는데 저쪽으로 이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기는 날아서 접근을 할 수 있을까요? 호버바이크를 타야 할까요? 그냥 패러세일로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슝. 이 블록 골렘도 역시 중등입니다. 중등. 그래서 화살 4방으로 아마 깔끔하게 제거가 가능하겠다. 와, 가렸다, 가렸어. 안돼. 됐습니다. 짜잔. 그리고 14번째 블록 골렘은 이 북추낙 하늘제도의 북쪽에 또 홀로 이렇게 동떨어져 있습니다. 이 로미섬 상층 모기사리의 사당에서 이제 쭉 이동을 해주셔도 되고, 저는 거리가 좀 비슷비슷한 것 같아서 지금 여기 위치에서 다시 호버바이크를 타고 이동을 해주겠습니다. 아마 꽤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재료도 있으니까. 위치가 꽤 멀다.
저쪽이네요. 저쪽. 제가 생각했을 때 저기 있는 하늘섬에 있는 블록골렘은 호버바이크를 처음에 만들고 테스트로 한번 이동해봤던 하늘섬이었던 것 같은데 거의 다 와서 이제 슬슬 블록골렘의 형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북춘악 하늘제도. 와, 저 친구는 어떻게 저렇게 땅에 떨어지고 다시 탈 수 있는 걸까요? 여기서 그냥 점프를 하고 날아주면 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친구도 굉장히 혼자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상등 블록골렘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5대, 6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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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대 때렸나? 기억이 잘 안 나네. 이렇게 해서 14번째 블록골렘을 잡아줬습니다. 마지막 15번째 블록골렘을 잡기 위해서 북하이랄 하늘제도로 왔습니다. 이 마야미의 사당, 여기 남쪽에 이동하면 블록골렘이 있고요. 이쪽으로 와서 그냥 패러세일을 타고 이동을 해도 충분히 접근 가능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요 아래쪽에는 하이랄 대삼림 코르그의 숲이 있네요. 마지막 블록골렘. 하늘섬에 총 15마리의 블록골렘이 있기 때문에 요렇게 잡아주시고, 또 이제 지상에는 블록골렘이 없고 지저에 블록골렘이 또 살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늘섬에 있는 블록골렘까지만 잡아볼 겁니다. 짜잔! 얘는 일반 블록골렘이었나 보네요. 두 발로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15마리의 하늘섬에 있는 블록골렘을 잡아주었습니다. 지저에는 총 20개의 블록골렘이 살고 있거든요. 다음에는 이 지저에 있는 블록골렘을 잡아서 이 특별한 몬스터들을 잡았을 때 받을 수 있는 이 증표, 블록골렘 토벌 훈장을 한번 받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훈장을 2개를 받았는데 세 번째 훈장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댓글이랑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